안녕하십니까, 사오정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손가락의 세로주름에 대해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개 건강하고 손의 체, 체액이 많은 젊은 사람들은 이런 세로 종선이 거의 없습니다. 그러나 나이를 먹어가면서 순환기관이 원활하지 않으면 손의 수분이 말, 부족하고 말라가면서 주름이 생깁니다. 젊은 사람도 손의 혈관이 좁아져 혈행이 원활하지 않으면 손끝이 쭈글쭈글해지고 손가락 끝부터 각 마디가 가로주름이 생깁니다. 건강한 노인들의 손끝은 주름 없이 탱탱하고 손마디는 가로주름 없이 세로주름만 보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손금학에서는 이런 세로주름을 복받은 손금으로 해석합니다. 한국에서는 이런 종선을 복주머니 주름처럼 생겼다고 하여 복선이라고 하고, 일본에서는 쌀가마니처럼 생겼다고 하여 표문 또는 다와라문이라고 부르며 돈 걱정, 먹을 걱정 없는 표식으로 해석합니다. 실제로 손가락에 세로주름을 가진 유명인들을 조사해보면 사회계층을 막론하고 꽤 높은 직위나 부유한 사람들이 이러한 세로주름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각 손가락은 저마다 별도의 의미가 있는데 집게 손가락은 지배력이나 리더십을 의미합니다. 그리하여 검지에 여러 개의 종선이 보인다면 권력이나 리더십이 강한 인물들이 검지 쪽에 세로 주름이 보이게 되면 되는데, 남보다 빨리 승진하거나 출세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검지 쪽에 강한 세로 주름을 보이곤 합니다. 때로는 희망선과 연결되어 죽어서도 그 권위를 남기는 명예의 선을 가진 사람도 있습니다. 가운데 손가락은 직, 직업과 능력을 의미하는 손가락입니다. 그래서 가운데 손가락이 강한 세로주름을 발견한다면 종사하는 직업에서 출중한 능력을 보일 뿐만 아니라 전문가 수준을 넘어 달인이 된다는 의미입니다. 약지는 예술성과 자, 자신감을 나타내는 손가락입니다. 그리하여 약지마디에 종선이 보인다면 예술적 감각이나 센스가 뛰어나 주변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는다는 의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새끼손가락은 소통과 재물을 나타내는 손가락입니다. 대통령직을 마친 후 평화외교 사, 사절단 활동을 한 카터 전 대통령, 한국의 정의화 전 국회의장은 새끼손가락에 세로주름이 있습니다. 소통에도 뛰어나지만 재물에 있어서도 걱정 없는 부자들입니다.
브라질의 축구 황제 펠레는 새끼손가락과 약지의 세로주름이 선명한데 축구공을 예술처럼 다루어 대중들에게 인기도 얻고 부자가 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그런데 각 손가락 전체 마디 대부분에 세로주름이 보인다면 전 영역에서 우수한 재능을 보이는 인물로서 억만장자로 이름을 날린 부자들이 많습니다. 예를 들면 일론 머스크, 마이클 블룸버그, 루퍼트 머독, 이건희 회장, 정몽구 회장 모두 억만장자의 회장님들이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예술 분야에서도 톱 클래스의 인물들이 손가락 여러 마디에 세로주름을 가지고 있었는데 이들은 잠도 부족할 만큼 노력하고 고뇌하며 몸이 부서지게 일하다 보면 체열을 느끼는 교감신경이나 갑상선 기능이 약화되면서 손가락 마디에 세로주름이 생겨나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이 세로종손은 젊어서 고생은 사서도 한 노력의 장인들이 가진 훈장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손가락의 세로주름에 대한 이야기는 이 정도로 이야기를 마무리 짓겠습니다. 혹시라도 제 이야기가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며 다음에 또 다른 주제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